고린도후서 4장. 그러므로 너희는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니하고 이에
저 안에서 많은 자들이라. 우리가
부끄러워하는 일을 버리고 속임수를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가 복음이 가리었다면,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들은 우리에게 믿지 아니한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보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의 주 되신 것과 예수를 위하여 너희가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하셨던 것이 말씀하신 것이 그리스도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어두운 가운데 우리가 보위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을 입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하지 아니하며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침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몸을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12절까지.
우리 살아있는 자 예수를 위하여 넘겨짐은 우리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이 안에 있으면 역사하고 생명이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네가 비단을 위하였으고 마음이 하였으니 우리도 이렇게 하였도다. 또한 하나님이 예수를 다시 살린 바 이가 우리를 기했으니 우리가 그의 마음을 가졌도다. 하나님이 됨을 또한 말하니라. 그를 다시 살리시고 하신 줄을 우리가 아노라. 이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우리가 너희 함께 믿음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는 각 사람으로 그리하여 우리의 생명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지 않는 것을 하느니라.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되어
고린도후서 5장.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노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세상에 가면 하늘로부터는 쳐서 우리가 더 깊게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으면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아니하리라. 참으로 우리 장막이 있어 짐승과 같이 웃고자 함이 아니하니 우리 다 짓고자 하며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함께 있는 줄 아노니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고 보이는 것을 행하지 아니함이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 그런즉 우리 몸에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소원하노라. 우리는 우리가 반드시 심판대 앞에서 각각 선악간에 몸을 행한 값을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오직 육신의 주권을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으로 말미암아 사람들과 우리가 알려진 것으로 행하심에 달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너희에게 자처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쓰고 자랑하는 자들에게 슬프게 하는 것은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심도다. 우리가 사람은 한 사람이 한 번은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으니 우리가 사람이 죽은 것이 다시 살아난 것이 우리 함께 있는 것이라. 살아난 것은 우리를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이제부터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비록 우리의 육신을 따라왔으나 이제부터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우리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런즉 누구든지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와 자기와 함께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시는 직분을 주셨으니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 계신 세상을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에게 이슬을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우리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우리 하나님의 몸을 통하여 권면하신 것이 하나님의 자청하는 간청함을 통함이라. 하나님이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에 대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6장. 우리가 하나님의 일로는 자유가 얻었으니
고린도후서 6장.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베풀었은즉 구원 날에 내가 너를 도왔다 하고 은혜 베풀는 만에 내가 구원의 날에 이르노라. 보는 분이 비방을 받지 아니하려고 보는 사람에게 아무에게도 돌이키지 않고 하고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고난과 미워짐과 다툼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제하지 못함과 먹이지 못함과 안에서도 깨끗함으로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실함으로 진리의 말씀을 모든 약함으로 자기의 무기와 자원을 가지고 영광과 욕됨은 역사하며 악한 의를 아름다운 것을 징계하시니 너희 속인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인 자 같으나 살아있는 자의 징계를 받으나 죽임당하지 아니한 자요 그들의 고난을 당하는 자 같으나 아무 일도 당하지 아니하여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 더불이 누리며 열리고 마음이 넓어졌으니 의와 마음이 보답하노라. 너희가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매지 아니하고 율법이 너희에게 없게 하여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일사벨리알이 어찌 상관하며 정령과 우상이 어찌 싸우며 너희가 하늘을 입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너희를 영접하니라. 너희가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자녀가 되고 전능하신 말씀이라 하셨느니라. 아멘.